누구야? 아니 이게 이렇게 크다고?
와, 진짜요?
진짜 의외다.
진짜 의외다.
박현빈 선배 무조건 누른다.
성량이 진짜 황소다, 황소.
성공이잖아, 근데.
이러지 말자.
아, 근데 형 너무 잘하는데?
아니. 야, 둘 다 막상막하다.
와, 둘이 막상막하야.
진짜 막상막.
제일 재밌어. 뽑는 게 제일 재밌어.
수고하셨습니다.
미워도 대신
얘가 계속 따라해. 뽑았다, 뽑았다.
이게 엎어거야.
오.
듣겠습니다. 신유의 노래 모두 들었습니다. 했다고 생각하면 1번.
하는데 오늘 저는 원래
네, 그렇습니다.
전 시도가 너무 좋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음 한음 정성. 그래서
알겠습니다. 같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훈과 혹독한 운명과 직면해야 합니다. 1대1 데스매치 70 미스터리 현역을 고른 게 아닌가.
사실 질 거면 신유 선배님께 지는 게 100번 낫다. 여기에 지금 참가해 주 신유 선배님과는 대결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저는 그거 하나 챙겼다 만족스럽습니다. 예예.
저거 좀 멋있었다.
잘했어. 재밌다 봐.
나 현역.
뭐 애 같아? 와, 이 어려운 노래를.
이야, 애 같아.
그러니까 녹음하기에 너무 좋은 목소리.
그런 거야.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야 된다 무조건. 난 무조건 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반갑다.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공훈 팀을 짜서
노래 한 명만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지기.
와. 진짜?
가자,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무반주예요?
어디서 해야 돼? 내가 지쳐 있을 때 외롭지 않아.
다 같이 엄지 올려, 엄지 올려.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 거 하지 말게.